이번 영상은 천연 훈연재료 참쑥을 발견 1년치를 장만했다 입니다. 날씨가 선선해지면서 벌들의 활동이 급격하게 왕성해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추석맞이 마을 공동으로 풀베기 작업을 했어요. 그러던 도중에 나에게는 아주 독특한 보물을 발견했어요. 요 뒤인데요. 여기는 마을의 그 정자인데 정자 뒤에죠. 정자고요. 여기가 쉼터를 해놨죠. 데크를. 경사면을 모두 풀베기를 했지 오늘 아침에. 그러던 도중에 아주 나에게는 보물을 발견했어요. 여기에 있던 쑥이지요. 이게 봄에도 베어내고 여름내 베어냈기 때문에 서너 번을 베어냈기 때문에 아주 쑥이 연하지요. 이게 지금 그 벌통의 훈연재로 최고예요. 최고. 요즘에는 자연적으로 있는 쑥은 다 메말라 가지고 이런 게 없는데 이게 굉장하네요. 예측으로 뵀는데 지금은 이제 숨이 죽어 가지고 엄청 부피가 줄었고 만지기도 좋죠. 이걸 가져가기로 했어요. 뭐 부들부들하니까 뭐 그냥 잎이 많아서 좋지요. 향도 강하고 가을 쑥이라 굉장히 좋습니다. 뭐 나한테는 보물이죠, 이 자체가. 이게 다가 아니에요. 이 울타리 밖에 여기 또 굉장하네요. 이거만 베어도 수레로 하나는 잔뜩 되겠어요. 지금 삼각대가 없어가지고 다 벤 다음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베는 것을 촬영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베어낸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와, 다 베었는데 지금 수레로 하나네요. 이 정도 말리면은 집에 있는 거하고 해서 1년은 쓰겠네요. 집에 있는 거 봄에 해놨더니 해서 그 좋은 창고에다가 넣어놓았으면 괜찮은데 그냥 밖에 놨더니 좀벌레가 나와가지고 별로예요 지금. 그리고 이제 너무 바짝 마르니까 순식간에 타버리기 때문에 이걸 썰어 가지고 섞어서 한 70% 정도만 마른 다음에 섞으면은 아주 이상적일 것 같아요. 오래 타기도 하고 훈연도 상당히 잘 될 것 같고, 가지고 가서 썰어 가지고 건조시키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생각보다 많네요. 이거는 이제 작두입니다. 작두. 예전에 그 소 길를 때 쓰던 건데 버리지 않고 있던 게 이걸 요긴하게 써먹게 되나요? 이렇게 자릅니다. 자, 씹어 보일까요? 이 정도로 한 3cm 길이로 자르면 됩니다. 이게 매우 위험합니다. 잘못하면 예전에 손가락을 많이 잘랐어요. 장난치다가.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칼날이기 때문에 인정사정 없어요. 이렇게 놓고 예전에는 전부 이걸로 했지요. 소 먹일 잘랐죠. 볏짚도 이걸로 썰고 옥수수단도 이걸로 썰고 한 사람은 먹이고 한 사람은 누르고 그랬죠. 지금이야 고속절단기가 나와가지고 모타로 하고 하는데 결국은 다 옛날에 이런 식으로 했죠. 너무 많았다. 너무 거칠면 또 나중에 나빠요. 이게 뽑혔나? 아우, 향기 좋다. 오, 향기 좋다. 아주 가을이라 쑥향이 훨씬 더 강하네요.
다 됐습니다. 작두날이 무시무시하지요? 이래요. 다 됐습니다. 양이 많네요. 야, 이거는 거의 이른 봄에 해놓은 건데 너무 말라가지고 불만 붙이면 순식간에 타버리기 때문에 여기엔 지금 생쑥을 섞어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한 일부는 섞어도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이 정도 해가지고 섞어야겠어요. 뭐 매일 쓰는 것도 아니고 뭐 며칠에 한 번씩 쓰기 때문에 오래가요, 이게 생각보다. 뭐 한 움큼이면 되기 때문에 이 정도 섞어가지고 먼지가 펄펄 나죠. 이게 더 효율적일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쓰면은 이 정도가 비율이 더 맞아요. 그러면 딱 좋아요. 자, 그리고 이것은 널어서 펼쳐가지고 하루 정도만 말리면 될 것 같아요. 다 잘 됐습니다. 요거면 뭐 충분합니다. 한 반 건조 정도 시켜가지고 여기 저온 창고에다 보관할 예정입니다. 이러면 뭐 내년까지 충분히 쓸 것 같습니다. 아, 하늘이 맑으네요. 구름 한 점 없죠. 완전한 가을 날씨입니다. 벌들이 먹이 활동을 왕성히 하고 있죠. 지금 날씨가 선선해져 가지고 새끼 벌들이고 아주 산란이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공장의 상태는 어떤가요? 모쪼록 많이 늘리시고 방제 잘 하셔가지고 올겨울 잘 나시고 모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